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에서 새로 출시한 구글의 Antigravity라는 코딩 도구를 한번 리뷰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새로 공개가 됐고요. 공개된 지 한 6시간 정도 된 시점이고, 기존의 커서나 아니면은 커서 같은 IDE 혹은 이제 CLI 기반의 클로드 코드나 혹은 코덱스 같은 tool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커서에 가까운데 커서의 다음 버전, 그러니까 IDE인데 조금 더 에이전트가 이끄는 그런 스타일의 코딩 에이전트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는데 일단은 바로 한번 다운받아서 세팅을 해보고 제가 좀 써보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여기 download for 뭐 맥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모든 OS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OS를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저는 미리 설치를 해뒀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된 걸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세팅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next를 누르고 여러 곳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저는 기존에 커서를 안 쓰고 VS Code 세팅을 해놨어서 VS Code에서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정들이 있는데 그러면 agent driven development는 이제 에이전트가 전부 다 결정을 하고 개발을 하는 과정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조금 더 개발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있으면 적합할 것 같고요. 다음에 agent assistant, 이거는 이제 recommend라고 돼 있는데 이제 에이전트가 도와주면서 개발을 진행을 하는 것으로 좀 이해해보면 좋을 것 같고, review driven 같은 경우에는 에이전트가 만든 것들을 리뷰를 하면서 넘어갈 수 있게 돼 있어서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개발은 요 assistant, 그러니까 assisted가 좋은 것 같고, 회사에서 하는 일들이나 조금 더 복잡한 작업들은 리뷰를 꼭 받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터미널을 어떻게 실행할 건지, 터미널 실행을 끌 건지, 자동으로 할 건지, 혹은 많이 실행을 하게 할 건지 같은 것들을 정할 수 있고, 다음에 이제 리뷰도 항상 받도록 할 건지, 혹은 이제 필요한 받게 할 건지, 혹은 에이전트가 결정하게 할 건지 등을 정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넘어가 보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key binding 요거는 다 VS Code에도 있던 거고요. VS Code에서 extension들을 갖고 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Command line tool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는데 네, Antigravity를 위해서 뭐 AGY라는 것들을 본인들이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것들도 설치할 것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설치를 하고 구글 인증도 한번 진행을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인증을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동의를 할 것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동의를 하고 이렇게 창이 켜졌습니다. 다운로드 여러 extension들을 다운로드 하고 있고요. 그럼 세팅은 현재 창을 봤을 때는 뭔가 VS Code 스타일의 wrapping된 버전인 걸로 보입니다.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고, 보면 여기 에이전트가 있고, 에이전트에는 현재는 이제 dismiss. 현재는 이제 Gemini 3 프로, 이게 어제 출시가 됐죠. 벤치마크 상으로는 현재 존재하는 모델로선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Antigravity와 함께 쓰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Claude나 GPT OSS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소넷은 지금 서비스가 구글 클라우드에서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래서 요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고, GPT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native로는 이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설치를 자동으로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마저 하고, 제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여러 서비스들을 한번 직접 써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세팅이 다 완료되지는 않았는데 네, 일단은 한번 볼까요? 뭐가 있는지. 일단 제가 개발하고 있는 그런 code base인데 이건 뭐 공개도 되는 거여서 한번 같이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프로젝트를 딱 키면은 이렇게 VS Code 스타일로 파일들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에이전트가 아직은 로딩이 안 됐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요 코드들을 탐색을 할 때 두 가지 스타일이 있거든요. 커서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embedding이랑 그다음에 text matching을 그대로 하는 거, 두 가지 방식을 사용을 해가지고 매번 실행 때마다 embedding을 만들어 줘야 되고요. 클로드 코드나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embedding을 찾는 게 아니라 text match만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text match만 정확하게 가지고 와서 사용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불필요하게 많은 파일들 탐색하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요 Antigravity는 지금 이렇게 embedding을 만들고 있는 거 보니까 embedding 기반으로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 보면은 commit log들도 볼 수가 있고 debug도 실행을 할 수가 있고, 요 remote 창들이나 혹은 요 extension들을 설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생긴 거는 VS Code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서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이따가 에이전트 세팅이 완료가 되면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팅이 여기서는 조금 오래 걸리는데 여기 Open Agent Manager 누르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명령을 하나 내려봤습니다. 그래서 에디터에서 텍스트 편집 부분에 뭐 요걸 눌러서 기능을 추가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커서랑 UI가 비슷한 것 같아요. 커서나 아니면은 코덱스 같은 애들이랑 코덱스랑 좀 더 비슷한 것 같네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거의 비슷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떤 동작을 해야 되는지들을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planning을 해가지고 수행을 하는 것 같고, 생각보다 꽤 빠른 것 같아요. 수정 내용들이 꽤 빠른 것 같고, 한번 정확도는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thinking도 해가면서 하는 것 같고, 이 정확도는 아마 요 에이전트의 정확도보다는 요 구글 제미나이가 얼마나 정확한지에 따라서 성능이 달라질 것 같기는 한데, 제가 기존에 코덱스로 똑같은 기능을 시켰을 때는 좀 아쉽긴 했거든요. gpt5일 때 시켜봤는데 똑같은 작업을 한번 gpt6로도 나중에 한번, 5.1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미나이에 시켰고, 작업이 막 엄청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그렇다고 그냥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작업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미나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전트로 작업을 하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작업을 해보고 왔는데, 제가 원하는 기능은 요 컨트롤 F를 눌러서 검색 기능을 추가를 하는 거였는데, 여기 gpt5로 했을 때도 살짝 어렵고 잘 못했거든요. 그래서 duplicate 시켜놨는데 여전히 조금 어려운 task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수행하지는 못하는, 그래서 뭐 클로드 코드나 코덱스가 이제 죽었다, 꼭 이거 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좀 과장이 될 것 같고, 하나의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Node.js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건데, 기존에 요게 잘한다고 했던 게 크롬 같은 걸 써서 웹사이트 편집하는 게 되게 잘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제 웹사이트가 있는데 띄워놨는데, 이게 개츠비라는 걸로 Node.js 기반으로 제 웹페이지를 만든 건데, 이 웹페이지에 대해서 편집을 해보는 걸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뭘 시킬지는 한번 제가 시켜보고 그리고 잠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여기 수상 내역이 보면은 요 아이콘이 조금 이상하거든요. 이것도 GPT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바꿔달라고 해봤습니다. 적절하지 않다고 SVG 아이콘 수정해서 만들어달라고 해봤고, 지금 제가 이게 embedding 만드는 걸 안 기다려서 그런지 GPT가 서치하는 그 코덱스나 클로드 코드가 서치하는 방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상 혹은 어워즈 이런 식으로 특정 query를 가지고 검색을 해서 만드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뭐 implementation plan을 세우긴 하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걸 수정할 거고 어떻게 해서 확인을 할 거다. 그럼 브라우저 서포트를 받을 거다. 그러면 제가 아까 기대한 대로 실제로 열어서 확인을 하는지 뭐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행되는 걸 조금 한번 기다려 보시죠. 네, 일단은 실행이 완료가 된 것 같고, 여기 보면은 뭐 브라우저를 사용하게 할 거냐, 그래서 뭐 셋업 이렇게 제가 일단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익스텐션 설치하라 이렇게 나오게 되고, 네, 브라우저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움을 보고 있는 것 같고, 아마 이제 원하는 대로 이동을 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보면은 네, verify 하고 있는 것 같고 retrying verification error, 에러가 났다라고 하네요. 수상덱 섹션이 이제 아까 스크롤을 하면 되거든요. 과연 이 스크롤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뭐 됐다라고 하네요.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뭐 요청이 와 있는 것 같고 한번 그냥 제가 들어가서 보면 되지 않을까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과연 잘 바뀌어 있을지. 오! SVG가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더 그럴듯한 모양으로 바뀌어 있기는 하네요. 그래서 뭐 브라우저를 쓰는 거라든지 혹은 그냥 간단한 task들, 그러니까 Codex나 Claude Code로 할 수 있는 작업들인데 Claude Code랑 Codex는 제가 에디터를 별도로 이제 두고서 CLI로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CLI가 저는 CLI로 작업하는 게 크게 불편하진 않은데 간단한 작업들은 CLI로 하기가 좀 귀찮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 할 때 여기 자동 탭이나 혹은 이렇게 수정 내역들을 깔끔하게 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면에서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성능이 비슷하다라고 하면은 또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Codex나 Claude Code를 완벽하게 대체해버릴 거다, 새로운 시대의 머시기다 라고 하기는 아직은 좀 성급한 것 같고 Gemini 3의 성능은 조금 더 봐야 되긴 하겠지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일단은 성능이 Claude Code나 Codex랑 비슷하다라고 했을 때 뭐 커서나 혹은 에디터 기반이 편하다라고 하시면은 요걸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용 관련된 것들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해주는 탭 기능이라고 하죠. 요 탭 기능들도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고 여기 보면은 네, 여기서 가시게 되면은 pricing 부분에서 가격이 나오게 되거든요. 생각에 아직 팀이나 enterprise는 나와야 될 것 같고 아직은 나오지 않은 것 같고 individual plan만 나와 있게 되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사용 가능한 모델들이 확대가 네, 현재로서는 Gemini Pro, 다음 소넷, 다음 GPT OSS 오픈소스 모델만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놀랍게도 탭이랑 다음에 command request가 무제한입니다. 현재로서는 무제한인 것 같고 이건 나중에 좀 인기가 많아지면 바뀔 수도 있겠죠. 커서도 원래 무료였던 게 많이 유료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음에 rate limit가 여기 요거 사용할 수 있는 limit이겠죠. 이 limit이 아직은 조금 여유롭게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처음이라 사용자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것 같고, 좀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막 엄청 next step이다, 엄청 새로운 거다, 뭐 이걸 무조건 써야 된다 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커서를 쓰시는 분들 중에 여기 지금 현재는 무료고 성능도 좋으니까 넘어와도 괜찮을 것 같고, 클로드 코드나 코덱스를 여전히 잘 쓰시고 계신 분들, 다음에 굳이 CLI를 안 벗어나고 그냥 굳이 에디터를 안 써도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까지는 뭐 그냥 쓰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 새로 나온 Antigravity와 제미나이 3 간단하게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